안녕하세요. 세차와 뱅갈고양이 채널을 운영하는 부산 스팀보이초량점 김대홍입니다. 세차이야기 177편 빗물에 강한 차가 되려면. 곧 장마가 오는데요. 어제 제가 확인한 다음 주 장마 일기예보와 새벽에 확인한 예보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일요일 오후부터 와가지고 거의 중간에 한두 번 거쳤다가 금요일까지 비가 오는 일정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 주에 시간을 못 내서 내 차를 관리를 못하면 다음 주 최소 4일, 5일 동안은 엄청나게 빗길 운전해서 불편함을 확실하게 느끼실 겁니다. 자, 제가 요약해서 어떤 걸 준비하면 이번 장마 때 좀 안전운전에 도움이 될 수 있는지 제가 말씀드릴게요. 화면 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날짜는 제가 저렇게 해놓고 일요일 오늘부터 해서 렉서스 차량을 토탈 클리닝하고 2시에 남포동에서 오시는 단골 고객님 세차를 하고 그 오후부터 비가 와서 이렇게 장마해서 제가 화살표를 해놨죠. 예, 이게 이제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자, 어제 들어왔던 이 차는 전면 유막 제거, 그리고 운전석 양옆 사이드미러까지 유막 제거를 했고, 다시 유리발수 코팅을 제가 5년 동안 사용하는 제품으로, 5년 동안 어떤 제품을 계속 사용한다? 예, 검증이 됐기 때문에 사용하는 겁니다. 자, 유막 제거하는 산화세륨이 들어있는 일본의 제품이 많습니다. 일본에 자, 카 케어 관리를 하는 어떤 문화가, 일본이 자동차 문화가 우리나라보다 옛날에 앞섰기 때문에 아직도 그때 glass scale and oil film 필름이라고 읽죠. 오일 펌 리무브. 자, 유막 제거제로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와이퍼를 제가 두 종류를 놨는데 한 종류가 더 있는데 그거 뺍니다. 자, 메탈 실리콘 윙은 말 그대로 실리콘 고무입니다. 와이퍼가. 그리고 무게감이 있어 가지고 고속도로에서 바람에 날림이 없고 무게감 있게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일반 레인 오케이. 자, 이거는 시내 주행에 적합하게 가끔 주행하거나 아니면 일반적으로 뭐 멀리 안 가는 차에 제가 적용을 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패키지로 해서 보통 운전자 패키지로 유막 제거, 유리발수, 와이퍼 교체, 그리고 세차를 할 경우에는 밖에 발수 코팅을 서비스를 해드립니다. 이게 유리뿐만 아니고 플라스틱, 일반 메탈에도 가볍게 이지 코트가 되기 때문에 장마 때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여기 보이는 2017년식 14,600km 밖에 타지 않은 아반떼 AD. 자, 전체 유리막 코팅이 한번 돼 있고, 또 이제 유리막 코팅 관리제 아까 말한 그걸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휠에까지 유리막 코팅 관리제로 닦으면 휠에도 발수력이 생기고 차 전체가 현재 발수력이 생겼습니다. 자, 이상 2023년 올해 장마 생각보다 길어질 거고 30일, 31일 정도 이렇게 길어진다고 합니다. 자, 제가 보여드리는 인원 기준으로 빗길 안전운전의 기본으로 유막 제거, 유리발수. 자, 유막 제거, 유리발수, 올라운드 코팅, 도장면에 코팅, 발수 코팅, 다음에 와이퍼는 교체. 자, 이렇게 하시면 빗길에 매일매일 내리는 빗길에 운전할 때 조금 안심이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밖에 날씨 보세요. 자, 지금 쨍쨍하죠. 자, 장마 기간 동안에 이런 날씨를 잘 활용을 해야 됩니다. 이런 날씨 때 매트가 젖어 있거나 하면 밖에 햇빛에 좀 오래 말려서 곰팡이가 안 생기게 하고, 자동차 환기도 조금씩 시키고, 그리고 비 올 때 창문 닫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이상 세차와 벵갈 고양이 채널 운영하는 부산 스팀보이 춘향점 김대용이었습니다. 자, 좋은 주말 보내시고 장마 기간 동안에 안전운전 하세요. 고맙습니다.